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RGB LED를 활용해서 제가 음성으로 제가 원하는 색깔의 불을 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시나 아두이노 호환보드를 사용을 했고요. 역시나 엔트리 코드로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음성 인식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관련된 component의 블럭이 들어가 있고요. 그 내용들을 이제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음성을 문자로 바꾼 값을 비교해서 그 값이 빨간색 켜줘일 경우에는 빨간색 LED를 켜준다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오면서 관련된 불을 켜주고요. 역시나 파란색 켜줘일 경우에는 안내를 해주고 거기에 맞는 불을 켜주고 초록색 켜줘의 경우 역시도 관련된 안내를 해주고 불을 켜주는 겁니다. 한번 여기에 있는 시작 버튼을 눌러볼게요. 빨간색 켜줘.
빨간색 LED를 켭니다.
파란색 켜줘.
파란색 LED를 켭니다.
초록색 켜줘.
초록색 LED를 켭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제 음성에 맞게 거기에 관련된 그 불을 바꿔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지금 RGB 요 색상을 가지고 저희가 그 수치를 변경해서 지금 보시면 이 아이는 0에서 255까지의 값을 갖는데요. 이 수치를 조절하면 다양한 색상을 저희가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이외에도 뭐 노란색, 주황색, 뭐 보라색 등등등 여러 가지 색상을 넣어볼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제 음성으로 관련돼서 이제 LED를 바꿔보는 거 그런 작업을 좀 해보았습니다. 생각난 김에 요걸 한번 바꿔볼까요? 초록색 말고 이제 뭐 수치가 아마 그 색깔에 맞게 있을 텐데 일단 요거를 빼서 뭐 기타라고 바꿔볼게요. 기타. 그리고 그냥 LED를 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R 뭐 120, 이거는 0, 이거는 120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아래쪽에다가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기타라고 말을 해볼게요. 기타.
LED를 켭니다.
네, 보시면 약간 보랏빛이 나죠. 왜냐면은 빨강색 불과 약간 그 파란색 불이 섞여진 그런 색깔이기 때문에 보랏빛이 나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수치를 조절하면 원하는 색상의 LED를 원하는 명령에 맞게 바꿔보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오늘도 간단하게 이렇게 아두이노 시스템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